자, 오 강의 일 번이고요. 우리 제목 먼저 보면 과학적인 질문의 명확성, The Clarity of Scientific Questions, 그리고 and the Limits of Social Discourse 하면 사회적인 담론의 어떤 한계가 될 거고요. 자, 밑에 있는 우리 주제 보면 The importance of scientific questions, 자, 사회적인 그런 질문의 중요성이 is often overlooked. 자, overlooked 하면 간과된다, 무시된다, neglected. 또는 간단하게 ignored 해도 되겠죠. 자, 간과된대요. 어디에서? In social and political discourse. 자, 사회적이고 정치적인 그런 담론에 있어서 주로 간과된다라고 했고요. 자, 요약 문장 보면 some questions have definitive answers. 자, definitive 하면은 명확한 답변이 있다. 자, 여기서 얘들아, 몇몇 질문은요. 결국에 아마 과학적인 질문이 될 거예요. 자, have definitive answers that transcend cultural biases. 자, transcend 하면 초월하다죠. 바로 문화적인 그런 어, 편향을 초월하는 그런 답을 가지고 있고요. And recognizing this. 자, 이런 것을 바로 인지하는 것이 can lead to advancements in life and technology. 자, 삶과 기술에서 발전을 야기할 수 있다. 발전을 이끌 수 있어요. 결국 얘들아, 과학적인 질문은 명확성이 있다라는 내용이고요. 그거에 있어서 우리 사회적인 담론은 어, 우리는 과학적인 질문의 명확성을 인지하지 못한다. 담론의 한계가 있다라고 나와요. 갑시다. 자, there's a saying that. 자, 어떤 속담이 있대요. There are no cultural relativists. 자, 문화적인 상대주의자가 없대요. At thirty thousand feet. 자, 삼만 미트, 삼만 피트죠. 삼만 피트 상공에는 뭐가 없다. 바로 문화주의자가 없다가 되겠고요. The laws of aerodynamics. 자, 우리 공기 역학의 그런 법칙들이 work, 작용한다라고 돼 있어요. 뭐에 상관없이 regardless of political or social prejudices. 그렇죠. 얘들아, 우리 과학적인 게 당연히 정치적이고 사회적인 그런 편견과 관계없이 작용을 하겠죠. And they are indisputably true. 자, 논쟁의 여지가 없이 바로 사실이다 하고 나왔고요. 갑시다. Yes, you can discuss. 자, 너는 고려할 수 있다. 얘들아, 우리 삼 번 문장은요. 그냥 통념과 관련돼 있는 문장이고요. 사실 중요성이 조금 떨어져요. 이거 해석이 조금 까다로운데요. You can discuss too. 자, 너가 의논할 수 있대요. 자, 그리고 지금 나오는 그 간접 의문문이요. 총 세 개가 나오는데 번호 먼저 쳐볼게요. What extent they are an approximation. 자, 근사치가 어느 정도인지, 그 다음에 what are their limits. 그들의 한계, 그러니까 유효성의 한계가 어느 정도인지, 그 다음에 do they take into account. 자, 고려를 하는지, 근데 뭐를요? Such detail. 자, 어떤 그러한 세부 사항인데 quantum entanglement 하면 양자 얽힘이죠. 양자 얽힘이나 아니면은 unified field theory, 통일장 이론 같은 거를 고려하는지. 자, 우리 지금 괄호에 보면요. Of course they don't. 자, 물론 얘네들을 뭐 하지 않는다. 고려하지 않는다라고 나와 있어요. 사실 얘들아, don't가 받는 건요. 앞에 있는 take into account를 받는 대동사라고 볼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이 자리는 aren't가 나오면 문법상 틀린다만 알고 갈게요. 그 다음 거. 그러나 The most basic scientific concept. 자, 가장 기본적인 그런 과학적인 개념이죠. That, that is clearly, 자, 명확하게도 그리고 and disturbingly missing from today's discourse and political discourse 하면요. 바로 사회적이고 정치적인 담론에서 뭐 하고 있는, 지금 빠져 있는 바로 그런 개념이 뭐래요? Is the concept. 자, 어떤 개념인데 that some questions have correct. 자, 몇몇 다 몇몇 질문은요. 알맞고 그리고 명확한 답변이 있다는 것. 자, 이게 바로 지금 사회적 담론에서 빠져 있대요, 얘들아. 괜찮나요? 자, 우리 지금 여기 보면요. 결여돼 있다, missing 하고 나와 있죠. Disturbingly 불안하게도라는 뜻이고요. 갑시다. 자, such questions. 자, 그러한 질문들은 얘들아, 그러한 질문들은 앞에 있는 어떤 게 되겠죠? Some questions 이런 식으로 연결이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얘들아 paraphrasing 순접이라고 돼 있는 부분 어, 이런 거 좀 확인하세요. Such questions can be called. 자, 뭐라 불릴 수 있다? 과학적이라고 불릴 수 있고요. And their answers 그리고 그들의 답이 represent truth. 바로 진실을 나타낸다고 볼 수 있다. 자, 그렇죠. 왜냐하면 과학적 질문이기 때문이죠. Scientific questions are not easy to ask. 자, 묻기가 쉽지 않대요. 자, their answers can be validated. 자, 거- 입증될 수 있다. 뭐에 의해서? 실험과 관찰에 의해서 입증이 될 수 있고요. And they can be used. 자, 얘네가 사용될 수 있다. To improve your life, 너의 삶을 향상시키고요. Create jobs and technology. 자, 직업과 기술을 만들고 save the planet. 바로 그 지구를 구하는데 사용될 수 있다. Improve랑 병렬이죠. You don't need pollster. 자, 너는 여론조사나 randomized trials. 얘들아, 이것 좀 밑줄 치고요. 이게 바로 우리 과학에 있어서 정치적인 거나 아니면 사회적인 게 필요한가요? 아니요, 필요하지 않다가 되겠죠. 그래서 너는 여론조사 그리고 무작위된 trial, 실험 같은 거 필요하지 않아. 뭐 하기 위해서? To determine, 자, 알아내기 위해서 if a parachute works. 얘들아, parachute가 작동하는지 안 작동하는지는 바로 과학과 관련된 거죠. 그러니까 과학과 관련된 거에 정치와 사회적인 담론이 필요가 없다. You need an understanding. 자, 너는 어떤 게 필요하다? 바로 이런 공기 역학에 대한 사실에 대한 이해가 필요해. 자, 우리 지금 위에 사실, 이해, 이해 이런 거 나와 있죠? Comprehension도 이해고요. 하나 더 grasp 이런 것도 이해가 될 거예요. 그리고 and the methodology, methodology 한 방법이죠. 실험을 할 방법론이 필요하다가 되겠죠. 괜찮나요? 자, 그래서 밑에 있는 서론 한번 보면 과학 법칙은 객관성이 있다. 자, 삼만 피트 상공에는 문화 상대주의자가 없다. 라는 말은 결국에 자, 문화 상대주의자라는 건요. 결국에 조금 주관적인 거죠. 그러나 이건 객관적이기 때문에 과학적인 건 필요가 없다. 결국에 장, 정치적인 거, 사회적인 편견과 무관하게 작용하고요. 과학적 질문과 그 다음에 진리의 개념하고 얘기하고 있어요. 자, 공기역학의 법칙이 근사치인지 한계가 있는지 그 다음에 이런 논의는 가능하지만요. 과학적인 질문에는 사실 뭐가 필요하다. 정확하고 명확한 그런 답이 존재한다. 되나요? 이는 현대사회 논쟁에서 종종 간과된다. 걔는 얘들아 사실요. 뭐 앞에 있는 이런 얘기 있잖아요. 한계가 있는지 뭐 이런 논의는 괜찮지만 뭐 그 외에 과학적인 건 사실 어, 결국에는 명확한 답이라는 거잖아요. 괜찮아요. 근데 이게 지금 사회적 담론에서 간과된대요. 자, 과학적 사고의 중요성이 있다. 우리의 삶에 개선하는 데도 있고요. 그다음 기술 창출도 도와주고요. 따라서 공기 역학처럼 객관적인 사실을 기반적으로 하는 사, 과학적 사고가 중요하다 하면서 결국에 나, 마, 마무리가 되죠. 갑시다.